여러분 안녕하세요. 소폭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네이버 주임들 반갑습니다. 십이월 십오일 월요일 마감 방송, 즉 화요일 준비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일 점 이이 퍼센트 이십사만 이천 원의 장 마감이 되었죠. 지금 네이버가 여러분들 저는 조금 위기가 아닌가. 지금 여러분들 여기 파란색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으로 조금 이탈했습니다. 재료의 소멸의 이슈는 없는데 이렇게 상승했던 자리가 분명히 있었고, 오픈에이아이, 업비트와 두나무의 합병, 그리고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부분의 일정들, 재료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데 이미 저점을 충분히 높여가긴 했죠. 이렇게 꾸준하게 높여갔던 과정에서 차익 실현이 회복이 안 되고 있어요. 자, 그거는 재료 소멸의 이슈가 아니고 시황적인 문제인데, 자, 바로 제가 이 부분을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시장 조갑의 움직임이 지금 오늘은 외인의 자금들이 이렇게 빠져나갔죠. 금리 인하를 단행하고 지금 변동성이 제가 한 사, 오 거래일 나올 것이다. 이거는 십이월 산타랠리의 시작, 이 시동을 거는 과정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했던 부분은 뭐냐면, 자, 이 테마별의 이슈를 보시게 되면 보세요. 항암제, 방산, 우주항공, 로봇 관련된 종목. 하루에 유동되는 코스피, 코스닥 전체 거래 대금이 여러분들 약 평균치가 삼조 원이 움직입니다. 자, 그런데 이 순환매 과정에 좀 쏠림 현상이 굉장히 많이 쌓여가고 있어요. 어, 로봇 관련된 주가 연일 상승을 하고 십일월, 십이월은 이 바이오 종목이 또 강세를 보이죠. 왜냐하면 이 파이프라인이라든가 이 학회에 대한 발표가 나오고 기술 이전의 시그널이 있기 때문에, 즉 여기서 자금들이 항암제, 로봇 관련된 주, 우주항공 발표들이 십이월에는 무고한 무진으로 나오다 보니까 순환매가 이루어지는 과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차익 실현이 조금 나오는 거지 실제로 재료로 소멸의 이슈는 없습니다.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위기는 곧 기회가 될 수가 있는데, 어, 우리 네이버에 거는 기대가 워낙에 높기 때문에 이러한 얘기들은 통하지가 않는다. 왜냐면 이미 여러분들의 고점, 이 전고점 계속해서 물량대들이 쌓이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겠잖아요. 그러니까 이 구간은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우선 기본적으로 수급을 보실 수 있도록 하실 텐데, 자, 개인 투자자분들 계속 저점이라고 생각하고 물량을 이렇게 담아냈잖아요. 보유하고 있었던 외인들, 기관들, 금융, 연기금까지 물량을 엄청나게 빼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은 여러분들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홀딩과 조금의 관망을 유지하시는 것도 현명한 투자의 가이드. 하지만 마냥 손을 놓으실 수가 없죠. 그러면 어떠한 투자의 가이드로 내 종목이 조금 주춤할 때 다양한 방법의 주식시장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내용적인 부분을 여러분들도 긍정적으로 체크를 하고 손실이 있다라면 리스크를 줄여가는 과정, 그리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시는 것도 현명한 투자의 가이드가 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네이버 주임들 오늘 중요 정보 많이 담아왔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십이월 십오일 월요일 마감 방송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중요한 정보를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주주님들에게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일가 배송을 해드리고 있죠. 바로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십이월 십오일 월요일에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을 해드렸고요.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주식 아카데미에서 사이토젠에 대한 구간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부분 익절 이십오 퍼센트 익절하시고 삼 차까지의 충분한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라고 추천 이유에 대해서는 이 K바이오 십일월, 십이월은 굉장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죠. 일본 대기업과 의료기기 납품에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죠. 시장이 살아나고 금리 인하, 분산 투자, 산타랠리 모든 삼박자의 조건이 맞아 들어갈 때 분산 투자에 우리가 기회가 왔다라고 애널리스트, 증권맨들, 트레이더들 모두 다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차트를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코스피 종합지수 조금 떨어지는 과정이겠지만 봉이 빨간색으로 움직였죠. 어, 갭하락 이 점 칠이 퍼센트에서 동학개미 운동이 벌어지면서 상승의 모멘텀, 해외 증시의 영향은 분명히 있었겠지만 빠르게 회복을 하는 아주 긍정적인 자리를 보여주고 있는 국내 코스피 종합시장입니다. 자, 우리 사이토젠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요. 십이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상승의 모멘텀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를 기록을 했지만 제가 꾸준하고 안전하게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다 보니까 이십오 퍼센트 부분 익절하시라고 설명을 좀 드렸죠. 그게 우리가 이 시장이 살아나고 업황이 살아나고 있을 때 타이밍을 잘 맞춰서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을 선점하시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돌발 변수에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는 꾸준하게 안전한 퍼센테이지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가 될 수가 있겠죠. 이십오 퍼센트 사이토젠 영상 시청하신 우리 모든 주임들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무료 정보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사이토젠 이렇게 엄선된 종목 선점하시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오랜 노하우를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고 이미 천여 분 가까이 팔백여 분이 넘으셨죠. 제가 문자 전송이 천 건밖에 되지가 않다 보니까 자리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산타랠리의 시작, 금리 인하, 정부 예산안 발표, 십칠 년차 주식 연구원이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도 내 상황, 비중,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천천히 종목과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체크를 해보시면서 결국은 매수와 매도의 반복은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주주님들의 몫입니다. 하지만 그 종목을 선점하는 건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가 준비를 하고 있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여러분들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매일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게 되면 아침 장시작 삼십 분 전에, 즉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찾아왔죠. 지금이 그 기회. 항상 내 옆에 움직이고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선점하고 종목을 쫓아가다 보면 고점에 물렸던 경우도, 요즘 주식시장이 굉장히 좋다는데 나도 접근을 해보시고 싶으신 분도 내가 종목 선택만 하면 자꾸 아이러니하게도 상승하지 못하는 경험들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만큼 엄선된 종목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화면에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매일이라고 간략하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장시간 삼십 분 전에 모두 다 일괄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살아나고 있을 때 분산 투자의 기회를 잡아 나가시는 것도 현명한 투자의 가이드가 될 수가 있겠죠. 모두 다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중요 정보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도주의 섹터가 전환이 되고 있고 한국형 에이아이 챗 지피티 사업에 정부에서 일조 이백사십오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남을 가졌고 이 구간에 있어서 모두의 에이아이 일조 이백사십오억을 투자하면서 챗 지피티 사업의 구십오 퍼센트 구현이 목표입니다. 이게 앞으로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삼성과의 미팅을 만들어가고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까지 인수합병 엠앤에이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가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프리미노봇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소모드로만 열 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결국은 성공을 하면서 이십 배 가까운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삼성전자 이 차 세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인수 효과를 얻고 지금 정부에서도 삼십 조 시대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죠. 이 반도체의 황금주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대량 매집이 시작됐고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유일 제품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를 했죠. 챗지피티 수혜를 입은 집중 반도체 핵심 부품주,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까지 갖춰 있고 대량 거래가 폭발하면서 급등 조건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갖춰뒀습니다. 이미 아홉 배가 폭등한 코난 테크놀로지가 바닥권에서 팔천사백이십오 원 구간에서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자리 칠만 팔천팔백오십 원을 기록을 했죠. 자, 거기에 에스엘에스텍 역시 마찬가지로 천팔백칠십오 원 대바닥 자리에서 육만 삼천구백 원까지 천육백 퍼센트가 폭등의 구간을 연결했습니다. 이 챗지피티 열풍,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수혜가 집중돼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고 있고 국내에는 유일하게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식의 규모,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엠앤에이 연소 과정에 재료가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오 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삼성전자의 힘을 얻고 완벽한 시작에 불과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적용한 탄소 저감까지 이미 전 세계 탑 파이브 안에 드는 이 챗지피티 관련된 부분이 정부에서 국내 지피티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이 에이아이 관련된 챗지피티 사업을 삼성전자가 일조 이백칠십오억 원을 투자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에도 수년 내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단 한 개, 여러분들 일부만 적용을 해도 수십조 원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챗지피티에 관련된 삼성전자 엠앤에이 인수의 움직임 다들 알고 계시죠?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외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연기금, 기관 계속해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죠. 이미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빌드업을 하고 여러분들 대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자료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까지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삼십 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삼 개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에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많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알차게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